안녕하세요, 우리 보석이들 밀크캣입니다. 네, 오늘은 퍼스널컬러 컨설턴트로서 하는 이 코너, 바로 요거. 요거 좀 많이 기다리셨죠? 미안해요. <laughs> 제가 바빠가지고 강연이랑 이런 것 때문에 오늘도 지금 지방 강연 출장 갔다 오자마자 지금 바로 밤에 그냥 영상 찍는 건데 사랑합니다. 자, 암튼 오늘은 좀 많이 기다리셨을 바로 그거, 라네즈의 타투 립 틴트 전색 열 가지 색을 모두 퍼스널컬러 분석을 해봤어요. 그래서 요거 사놓고 지금 두 달, 두 달 만인가 한 달 만에 지금 한 건데, 제가 오늘 지금 바른 것도 이 라네즈의 타투 립 틴트인데 지속력이 정말 미친 매트 립이에요. 너무 좋아요. 근데 많이 매트해가지고 입술 각질 제거는 꼭 하시고 이걸 바르시는 게 너무 좋을 것 같고요. 대신 어, 찍혀남은 있습니다. 그리고 요게 착색이 좀 쩔어요. 근데 미리 좀 예고를 하자면은 오늘의 최대 수혜자는 쿨 톤이에요. 그래서 종이에도 이렇게 다 해봤고 팔뚝에도 이렇게 다 이제 해가지고 어떤 톤에는 어떤 게 어울리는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은 고! 자, 먼저 팝시클 코랄인데요. 팝시클 코랄 같은 경우는 여기 참 난감한 게 처음 발색할 때는 위에 이렇게 살짝 뭔가 코랄빛이 올라오는데 뒤로 가면 갈수록 착색되는 게 hot pink를 띠더라고요. 그래서 이 팝시클 코랄은 처음 발색했을 땐 웜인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쿨로 변하는 아이예요. 착색 때문에. 그래서 저는 팝시클 코랄 같은 경우는 여름 쿨 톤 분들에게 일단 강추를 드리고, 음, 봄 웜 톤 분들도 어느 정도 호환을 되겠지만 조금 안타까운 그런 색이에요. 다음은 치팅 오렌지예요. 치팅 오렌지는 확실히 예쁜 오렌지 레드 컬러로서 착색도 웜 톤이더라고요. 막 차가운 느낌이 들지 않아서 요 치팅 오렌지는 웜 톤 분들에게 추천하고요. 쨍하고 맑은 컬러라서 봄 웜 톤 분들에게 강추하고 그 다음에 가을 웜 톤 분들에게 추천을 할게요. 다음 레드 스텔레토인데요. 이거는 발색했을 때 레드 핑크 컬러가 딱 띄더라고요. 레드 아래 핑크가 보이는데 핑크가 보이는 이유가 아래 착색이 좀 핑크로 확 변하는 그런 아이예요. 그래서 이 레드 스텔레토 같은 경우는 웜 톤보다는 쿨 톤에게 조금 더 강추를 하는 그런 컬러예요. 정말 데일리로 너무너무 예쁘실 거예요. 그리고 진하게 바르면 겨울 쿨 톤, 은은하게 바르면 여름 쿨 톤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다음 핑퐁 레드인데 하, 형광기가 너무 심해요. 지금 카메라도 보이는데 육안으로는 더 깜짝 놀랐는데요. 핑퐁 레드는 일단 이론적으로 따지면은 요거는 여름 쿨 톤 컬러예요. 밝고 그렇긴 한데 이런 형광기가 당연히 메이크업에 소화하기 너무 힘들겠죠. 그래가지고 핑퐁 레드는 양 조절 정말 조금 하셔서 진짜 은은하게 펴바르시길 바랄게요. 이건 절대 진하게 이렇게 바르지 마세요. 은은하게 펴바르시면은 쓸 수 있습니다. 다음 핑크 필터. 핑크 필터는 진짜 말 그대로 핑크색인데 진짜 너무 예쁜 핑크 레드 컬러더라고요. 핑크기가 확 있으면서 레드가 살짝 들어갔고 착색도 제일 핑크기가 진했고요. 당연히 쿨 톤들에게 추천하고요. 이거는 겨울 쿨이든 여름 쿨이든 누구나 무난하게 쓰기 너무 좋은 그런 컬러예요.
다음은 슬릭 레드인데 슬릭 레드 같은 경우는 이제 겉에 보기에는 조금 차갑나 싶었는데 착색도 그냥 보이는 것도 그냥 레드 컬러이더라고요. 근데 좀 피 같은 레드인데 슬릭 레드 착색은 진짜 착색도 레드 컬러라서 그래서 이제 이거는 진짜 쿨하고 웜 둘 다 그냥 무난히 쓸 수 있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내 퍼스널 컬러 모른다 하시는 분들은 슬릭 레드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아시아 볼 레드인데요. 정말 예쁜 cool tone 버건디 컬러이더라고요. 마르살라 아니에요. 마르살라는 제가 웜이라겠지만 얘는 버건디 컬러, 블루 베이스가 싹 보이고 착색도 푸른기가 많이 보이죠. 그래서 이거는 cool tone 컬러인데 deep하고 그렇기 때문에 겨울 cool tone 분들에게 제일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여름 cool tone 분들에게는 조금 애매하고요. 샌드 로즈 컬러예요. 샌드 로즈는 옆에 로즈 프리즘하고 비교하면 딱 보이죠? cool cool한 게. 그래서 샌드 로즈는 cool tone의 이런 mute톤이고 여름 cool tone 분들에게 제일 강추드리며 겨울 cool tone 분들이 이 샌드 로즈를 쓰시면은 좀 아파 보일 거예요. 근데 그런 느낌 좋아하시면 그냥 뭐 daily로 무난하게 쓸 수도 있겠죠. 자, 다음 로즈 프리즘 딱 봐도 mute인데 warm하죠? 로즈 프리즘 같은 경우는 착색도 warm하고요. 그래서 로즈 프리즘은 가을 분들에게 제일 강추를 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봄 분들이 좀 쓸 수 있는 그런 컬러입니다. 다음 이제 마지막 베리 굿이라는 컬러인데 요거는 약간 살짝 보랏빛이 돈 그런 deep한 레드 컬러에다가 착색도 약간 보라보라해요. 그래서 요건 당연히 cool tone 컬러고 어둡기 때문에 베리 굿도 겨울 cool tone 분들에게 추천을 드리는 그런 컬러예요. 정리를 하자면 이러한 이유로 외색 내색을 판단해서 cool, warm, coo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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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rm, cool, cool, warm, cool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진짜 정통 warm이다 하는 게 정말 이 치팅 오렌지랑 로즈 프리즘 이거 두 개밖에 없어요. 나머지는 너무 cool tone들이 잘 쓸 그런 색인데 우리나라에 cool tone이 많으니까 저는 뭐 나쁘지는 않다라 생각하지만 조금 아쉬운 점도 있습니다. 자, 요게 착색까지 살펴보는 건데 이거는 바르고 좀 바로 지운 거고 이거는 바른 지 한 오 분 정도 된 건데 다시 또 정리하자면 그죠? 너무나 핑크해요. Cool, warm, cool, cool, cool. 얘는 그냥 레드 착색. 그래서 그냥 cool, warm 둘 다 다시 cool, cool, warm, cool. 착색만 봐도 딱 보여요. 그래서 이렇게 나눠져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립니다. 저는 이 팁이 마음에 안 드는 게 좀 까슬거리고 아픈 게 좀 있더라고요. 저는 좀 딱딱해서 좋아하는 팁은 아니에요. 살짝 지금 걸려요. 약간 뭔가 아파. 이게 처음 발랐을 때는 되게 세미 matte하게 느껴지거든요. 근데 이게, 이게 천천히 말라가기 시작해요. 그러면서 이제 완벽하게 matte해지기 때문에 완벽히 마르기 전에 빨리빨리 이렇게 블렌딩을 해줍니다. 자, 이렇게 슬릭 레드를 발라봤어요. 이걸 바른 이유는 내 퍼스널 컬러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슬릭 레드 하나 사셔서 양 조절하시면서 바르셨으면 좋겠어요. 진한 게 어울리시는 분들은 좀 진하게 바르고 은은한 게 어울리시는 분들은 양 조절 톡톡톡 해가지고 블렌딩해서 바르시는 거를 추천해드릴게요. 그리고 음, 지금 한 바른 지 이 분 정도 지나니까 완전히 좀 매트해졌어요. 그래서 막, 막 버석버석거리는 이렇게 빨아들이는 이런 매트함은 아니지만 충분히 매트해졌고요. 이 상태로 굉장히 오래 가더라고요. 오래 가긴 하는데 어, 각질 제거 진짜 안 하면은 많이 좀 이상해지는 건 있으니까 입술 케어는 꼭 필수로 해주시길 바랄게요. 자, 그럼 오늘 퍼스널 컬러 컨설턴트 밀크캣은 여기까지. 우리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고요. 어, 도움이 되었으면 아래 좋아요, 구독하기 그리고 알람 한 번씩 꼭 설정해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뵙겠습니다. 그럼 안녕, 내 보석이들. 안녕.